안녕하세요, 강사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오랜만에 인사를 좀 드리지만 정말 좋은 제품의 의뢰 아닌 의뢰가 들어와서 제가 너무나 사용하고 싶어 했고 이제 너무 많은 장안의 이 디스플레이 쪽에 이슈가 됐던 상품이에요. 자, CES 2021인가 인가 아무튼 제가 기억하기론 그때 엄청난 찬사와 함께 와, 이거는 디스플레이 모니터계의 혁명이다. 아무튼 그런 찬사를 받았던 제품이라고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영롱하지 않습니까? 이 크기가, 제 키가 여러분 176입니다. 예, 180까지는 안 가고 뭐 운동화 신었으니까 180 갑시다. 예, 176키인데 제가 이렇게 서 있어도 <laughs> 전혀 이 녀석이 저한테 꿀리지 않습니다. 예, 그만큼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고 있죠. 이게 모니터라 그러면 아무도 안 믿을 겁니다. 예, 저도 안 믿었어요. 처음에 설치가 오는데, 야, 이건 뭐 TV가 저는 설치가 오는 줄 알았어요. 기사님들 두 분이서 열심히 이렇게 계단에 <laughs> 올라오셔갖고 저희 사무실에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예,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제품을 혹시나 지금 구매하고 싶다, 아니다, 나는 구매를 이미 했다, 근데 배송이 올 거다 하면 그런 분들 책상부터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진짜 이거는 저희 것도 이 책상이 좀 이게 두꺼운 이 사무실용 책상인데 책상이 약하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무게가 보통이 아니에요. 예. 성인 남성 두 분이서 낑낑대고 <laughs> 설치를 하셨어요. 이거 혼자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막 덤비시다가, 예, 허리 나갑니다. 여러분, 그 정상적인 삶은 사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남자분들 특히 허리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거 그 내가 남자다, 난 남자야, 나는 남자이기 때문에 혼자 다 할 수 있어 하고 이제 뭐 좀 이렇게 잘난 척 하시다가 혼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끝장 보실 겁니다. <laughs> 절대 안 돼요. 제가 이 제품을 그 처음 써보잖아요. 그래서 뭘 하면 좋을까 하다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이 느낌을 전달할까 이 고민을 막 한 끝에 저도 처음 해보는, 저도 이런 대화면 모니터에서 무려 55인치 커브드 모니터, 55인치입니다. 이런 화면에서 처음으로 게임을 해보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한 번도 안 해본, 예, 바이오 하자드 빌리지 최신작이죠, 나름. 최신작이에요. 예, 바이오 하자드 최신 시리즈이기 때문에 이거를 설치를 하고 있어요. 아, 됐다. 설치 다 됐다. 설치했기 때문에 요거를 플레이를 하면서 좀 이렇게 요거 좀 털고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제품의 구성품이 지금 보시면 리모컨, 뭐 요거는 리모컨인데 일반 TV, 뭐 스마트 TV 리모컨이랑 똑같고요. 요거. 그 다음에 이 녀석이 하이라이트죠. 요거 조그 셔틀. 예. 요거 뿅뿅뿅뿅뿅뿅뿅 도는 요 조그 셔틀. 요 조그 셔틀과 함께 이렇게 뭐 디스플레이 이게 있는데 요거가 이제 핵심이죠. 요거를 통해서 다 누릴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저 솔직히 봤을 때 처음에 요거 빼면은 뭐 같아요? 네, 계산기. 계산기 같다. <laughs> 너무 계산기처럼 만들었다. 요게 이렇게 살짝 위로 올라오면 계산기잖아요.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색깔을 조금 더 요거를 좀 크롬으로, 저 은색깔 크롬으로 해서 좀 더 고급지게 만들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지극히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네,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삼성. 요거 보시죠, 여러분. 요게 삼성 이 모니터를 움직이는 셋탑 박스입니다. 셋탑 박스. 이 선 지저분하지 말게 여기 직접 연결하는 게 아니라 요 셋탑을 통해서 뭐 있나? 광출력? 광출력 있네요. 랜포트, 광출력, 뭐 이런 거 기타 등등. 예, 여기다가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있잖아, 뭐 이렇게 TV 이거 설치를 하는데 생각해봐. 내가 뭐 하나 연결하려면 이렇게 가갖고 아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이거 언제 껴? 이걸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이걸 안 하셔도 돼요. 일반적인 그런 조그만 책상, 뭐 150짜리 이런 책상들은 사실상 쓰기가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그 자리가 협소하기 때문에 또 이런 깊이도 있죠. 깊이 상당히 깊어야 돼요. 그래야 이 녀석을 뒤로 밀고 뭐 이런 공간을 통해서 키보드도 놓고 뭐 이런 것도 이 셋탑도 여기 위에다 놓을 수도 있으니까 뭐 어쨌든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말 100번을 뭐 말씀을 드려도 모자르지 않을 정도로 처음 보시는 분 아마 똑같을 걸. 저랑 딱 보시면 우와 우와 이럴 걸. 우와 진짜 근접해서 이렇게 딱 여기 요 정도에서 볼 때랑은 느낌이 달라요. 진짜 뭐 진짜 압도됩니다. 하지만 얘는 평면이 아니라 또 커브드기 때문에 이렇게 모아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야각은 확보를 해준다. 아무리 크지만 내 눈에 들어오는, 한눈에 들어오는 시야각은 커브드로 인해서 어느 정도 커버는 해준다. 예, 그래서 이렇게 커브드로 만들지 않았나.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요. 이 녀석은 이 가로 모드가 주가 아닙니다. <laughs> 얘는 세로로 돌리는 순간 끝나요. 그냥 뭐 제가 뭐 이거 색감이 좋아요, 스펙이 좋아요, 아유 다 필요 없어요. 이게 얘를 세로로 딱 돌리는 순간 여러분들은 끝이에요. 예, 끝납니다. 와, 여러분이 보시면 제가 지금 게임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바이오 하자드, <laughs> 바이오 해저드 빌리지, 예, 빌리지를 하고 있는데, 이야, 이거, 와, 이야, 이거, 어머, 어머.
아, 이거 이 머리카락 봐, 이거 다 보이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그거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뭐 안 보여갖고 앞에 가갖고 이렇게 막 보는 거, 그거를 그냥 내 눈앞에서 보는 거라니까 이게. 어? 봐봐 이거. 이 거대한 화면 어떡할 거야. 이 샴페인이 진짜 샴페인 크기야 해. 이거, 어? 저도 물론 게이머지만 이 정도의 압도적인 스케일의 이 화면을 바로 앞에서 이렇게 플레이한 적은 오늘이 처음이라 이게 지금 처음이거든요. 좀 살짝 저도 살짝 어지럽습니다. 예, 살짝. <laughs> 세상 어떤 것보다, 어우, 야, 이거 되네. 이것도 되네. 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야, 진짜 이건 뭐 32인치 정도 나오겠네. 그죠? TV 화면이. 화질도 예술이고요. 이 지금 보시면 뭐 카메라 영상이 다 담길지 모르겠지만 이 제품의 이 가격, 그죠? 비싸잖아요. 이 제품 비싸지 않습니까? 비싼 것만큼이나 이런 그 색감 디테일, 제가 뭐 정확한 눈을 가진 사람도 아니고 뭐 캘리를 그렇게 정확하게 하는 사람도 아니지만 어느 정도 색감을 볼 줄 알아요. <laughs> 저도 이제 게이머의 짬밥이 있지 않습니까? 게이머의 짬밥이 있기 때문에 색감을 보시면 먹고, 아우, 야, 애기가 있어서. <laughs> 야, 나와봐. 야! 나와봐! 이거, 이 보이십니까? 이 스테이크? 스테이크 맞나? 돈가스 같은데? 어쨌든 너무 맛있게 보여요. 이 과일 보시면 과일 빵, 예? 색감이 엄청 잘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야, 이거 나 진짜 갖고 싶다. <laughs> 돈이 없어서 못 샀는데 이거 어떻게 삼성 저 관계자분 이거 뭐 어떻게 싸게 안 되나요? FPS 게임 이거 말고 총싸움 게임 있잖아요. 막 큰 총싸움 오리지널 FPS 게임을 할 때 더 또렷하게 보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준점도 그렇고 내가 화면에 있는 사물을 더 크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컴퓨터 스펙만 받쳐주신다면, 그렇죠? 얘는 4K라서 4K. 예. 이거 하나로 그냥 퉁치세요. 테레비 필요 없습니다. 아, 텔레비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거 하나로 다 하시면 돼요. 정말 다 하시면 됩니다. 이걸로 뭐 웨이브 보시고 넷플릭스 보시고 다 하시면 돼요. 유튜브 보시고, 예? 뭐 이거만 한 게 어딨어. 야, 이거 사운드도 예술이에요, 여러분. 이 사운드. 와, 이거 다 안 올렸는데도. 근데 집에서 이 볼륨 키우시면 아마 쫓겨날 거예요. 그거는 <laughs> 그건 알아서 하세요. 하지만 사운드는 진짜 발군이다. 어우. 자, 이 제품은요. 이 뭐 충분히 화면, 이 PC 그 게임 화면은 보셨잖아요. 자, 이 제품은 스마트 허브, 삼성 스마트 허브죠. 이걸 스마트 허브라고 하는데 여기서 삼성에서 제공해주는 인터넷만 연결돼 있으면 컴퓨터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컴퓨터 필요 없고 이 TV에 무선랜을 연결하셔도 되고 컨트롤 박스, 그죠? 컨트롤 박스에 유선랜을 연결하셔도 돼요. 어쨌든 인터넷만 연결이 돼 있으면 삼성에서 제공해주는 실시간 방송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나와요. 삼성 TV 플러스라고 해서 삼성 제품을 구매하시면 이런 무료 방송이 다 제공이 됩니다. 오, 엄청 커, 엄청 커. 사운드 미쳤어요. 사운드 미쳤어, 진짜. 자, 삼성 이 아크 제품을 구매하시고 이렇게 <laughs> 실시간 방송을 그냥 볼 수 있다. 공짜로. 뭐? 인터넷만 연결이 되면 공짜로 다 볼 수 있다라는 점이 장점이고요. 삼성 TV만의 독특한 기능이에요. 뭐냐면 엑스박스 아시죠? MS 마이크로소프트 엑스박스 최신 플스 5와 견주는 엑스박스 그 게임들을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엑스박스의 추천 보이시죠? 뭐 그라운디드, 포트나이트, 어쌔신 크리드, 요새 또 유명한 또 플래그테일, 리퀴엄, 뭐 풋볼 매니저 이런 거를 요새 또 프로모션도 많이 합니다. 뭐 한 달에 1,000원짜리 가입을 하시면 뭐 얼티밋 해갖고 이런 클라우드로 패드만 있으면, 그죠? 엑스박스 패드만 있으면, 아니면 뭐 기타 패드도 되고요. 블루투스로 연결할 수 있는 패드만 있으면 그냥 이 TV에서 즐길 수가 있어요. 아무런 장치 필요 없습니다. 혁명이에요, 혁명. 혁신. 어? 야, 내가 요새 피파를 좀 하고 싶은데, 아, 게임기 사야 되나? PC 사양은 좀 딸린데 하시면 그냥 여기서 가입하셔갖고요. 하시면 돼요. 끝내줍니다. 그냥 클라우드라는 거예요. 세상이 좋아진 거지. 어? 클라우드로 그냥 편하게 나 할 거야 하시면 돼요. 예. 어쨌든 이 기능이 있고요. 자, 또 하나의 놀라운 기능. Workspace. 어? 작업 공간. 일 공간. 일 공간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삼성 덱스도 연결할 수 있고요. 맥도 뭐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고요. 다 됩니다. 웹 서비스 이런 것도 연결할 수 있고요. 눌러볼까요? 눌러보시면 여기서 키보드 마우스만 이 모니터에, 지금 저는 컴퓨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컴퓨터가 필요 없이 이 자체 기능만 갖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자체 기능만으로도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로그인을 하시면 오피스 365인가? 아무튼 그 제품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진짜 정말. 그래서 사무용으로만 쓰실 때는 진짜 컴퓨터 필요 없습니다. 이 녀석 그냥 하나로 그냥 하면 돼요. 어쨌든 오피스에도 맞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PC가 없어도 간단한 이런 오피스 작업이나, 간단한 것도 아니지, 그냥 오피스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작업도 그냥 할 수 있다. 물론 당연히 구매를 하셔야죠. 로그인을 하셔야 되니까 365 서비스를 구독을 하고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이용하시면 되고, 없으신 분들은 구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보이세요? 야, 이거 뭐 혁신 아니야? 이 정도면? 나는 너무 큰 화면이 싫어 하시면 줄이시면 돼요. 줄이시면 됩니다. <laughs> 짜자잔. 나는 55인치가 너무 부담이 돼 하시면 이 스크린 기능으로 flex screen 이 기능으로 줄이시면 돼요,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큰 화면에는 다른 화면을 띄울 수가 있겠죠. 그죠? 보이십니까? 예. 실시간 방송 나오죠. 유튜브 나옵니다. 오른쪽에 이것도 유튜브네. 어쨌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세 화면이 동시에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 녀석을 통해서, 그죠? 보이시죠? 우! 우! 와우! 이 녀석을 통해서 설정을 하시면 돼요. 이 녀석의 특별함은 여러분 세로예요. 야, 너도 필요 없어. 의자 필요 없어. 이 녀석의 특별함은 세로입니다. 자, 얘가 이렇게 위, 지금 밑에, 위가 아니라 밑이죠. 밑에, 위에 이렇게 높낮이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세로 모드로 돌리기 위해서는 이거는 좀 이것도 잘 아셔야 되는 게, 세로 모드로 돌리기 위해서는 이 상태에서 돌리시면 걸려요. 이렇게 탁 걸립니다. 탁, 탁 걸려요. 그래서 올려서 최대한 올려서 앞으로 좀 당기신 다음에 돌리셔야 돼요. 그러면 얘가 자동으로 세로 모드로 바뀝니다. 여러분, 이것도 놀라운 기능이에요. 보통 모니터들, 피벗 되는 모니터들 보면 대부분이 내가 세로 모드로 윈도우에 들어가 직접 바꿔줘야 돼요. 근데 얘는 돌리면 지가 <laughs> 알아서 이렇게 나와. 지가 알아서. 똑똑한 친구야. 어? 똑똑해진 거지. 세상이 좋아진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를 살짝 콩 이렇게 앞으로 내려주시면, 자, 이 화면이죠. 이렇게 되시면 제가 앉았을 때, <laughs> 이거 여러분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아쿠아리움. 예? 아쿠아리움 가시면은 그 터널 안에 들어가면 위에 다 물고기 지나다니고 있잖아요. 그거 봤을 때 어때요, 여러분? 생각이 이야, 우와 이렇게 하잖아. 똑같아. 지금 그 느낌이에요. 이 느낌이 컴퓨터 아쿠아리움이에요. 컴퓨터 아쿠아리움. 또 얘를 이용해서 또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그죠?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이거 조그 셔틀 이용해서 돌리시면 얘가 지금 주 화면이에요. 주 화면이기 때문에 얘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꿀 수가 있어요. 쫙. 로망 아닙니까? 그 콘서트 같은 장면을 보고 싶다 하시면 <laughs> 오! 보이십니까? 이 엄청난 공간, 이 활용도. 이거죠, 이거. 여러분, 이겁니다. 이거 <laughs> 보이십니까? <laughs> 야! <laughs> 이 모니터는 이거 하나로 끝납니다. 진짜 끝! 야, 이게 보는 거랑 설명, 이렇게 맨날 그 조그만한 텔레비 화면 뭐 모니터에서 아, 저 제품은 이런 모드가 되고 저런 게 기능이 되는구나 이런 거랑 실제로 내가 이 제품을 마주 앉아서 이런 화면을 딱 볼 때 느낌은, 아, 이거 말해 뭐합니까? 이거는 여러분 기회만 되신다면 뭐 체험 매장 있지 않습니까? 예? 체험 매장을 가셔서 보셔도 되고요. 정말 이건 기회만 되신다면 진짜 직접 구매하셔갖고 여러분들 안방에서 한번 이렇게 콘서트를 즐겨보세요. 진짜 뭐 이 정도면 아우 아우 엉덩이야. 자, 이 정도면 여러분 설명 다 했습니다. 설명 다 했어요. 스펙이 기본적으로 받쳐주기 때문에 훌륭한 화질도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큰 화면, 그 다음에 기술력이죠. 이렇게 큰 화면을 커브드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력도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자존심 디스플레이 회사 삼성의 기술력이죠. 실제로 아까 게임하면서 느꼈지만 어마어마한 이 크기에 몰입감이 어마어마 말 그대로 어마어마 엄청 어마어마합니다. 예, 이거는 제발 화면으로만 보지 마시고 가까운 체험 매장이나 아니면 여유가 되신다 직접 구매하세요. 후회 안 합니다. 예, TV가 따로 필요 없는 만능 모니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크기도 만족, 화질도 만족, 그 다음에 다양한 포트들도 만족, 다 만족. 하지만 불만족이 하나 있죠. 예, 가격이죠. 가격. 하, 나도 갖고 싶은데 못 사는 이유가 가격이에요. 야, 이거 어떻게 좀 안 될까요? <laughs> 가격을 조금 일반인들, 게임 유저들 아니면 이런 디스플레이를 좀 갖고 싶어하는 분들을 위한 뭐 특별 프로그램 이런 거 하나 만들어 주시면 예, 강사장이 제일 먼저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정도로 제가 탐내는, 그러니까 리뷰를 하다 보니까 탐나요. 예, 진짜 탐나기 때문에 뭐 기회만 주신다면 <laughs> 저한테 기회 주신다면 제가 또 싼 금액에 구매를 해서 예, 제 방에 떡하니 전시를 하고 싶습니다. 예, 앞으로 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 앞에 나타나는 강사장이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